일 년에 두 번씩 하게 되지만 그래도 하면 할수록 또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얼마 전에 제 친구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근데 저는 인덕이 별로 없나 봅니다. 한 오십 통 보냈는데 답장이 다섯 개 정도 왔고 다섯 개 중에 네 개가 내용이 똑같습니다. 말만? 이라고 답장이 왔습니다. 제가 뭐라고 보냈을까요? 그럼! 이라고 보냈습니다. 예. 말이 무성하게 오가는 시간이 명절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말 중에는 덕담도 있고요. 또 신기하게 또 여러분이 덕담을 하고 싶은데 상대한테는 또 그렇게 안 들리는 말도 있습니다. 새해에는 장가가야지 이런 말이 분명 덕담인데요. 또 어떤 듣는 사람한테 덕담이 안 될 수 있죠. 또 가족이라는 게 사실 그렇습니다. 좋은 거 싫은 거 더 이상 어디 숨길래야 숨길 수도 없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가족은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먼저 만나지만 제일 나중에 친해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제일 나중에 친해지는 사람, 제일 먼저 만났지만 제일 나중에 친해지는 사람과 가까이 부대끼어야 하고 밥도 먹어야 되고요. 가족이 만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명절은 그래서 기쁘긴 한데 덕담이 이렇게 있긴 한데 쉽지는 않은 기간입니다. 사실 가족끼리 모이면 숨기지 못하기 때문에 식구들끼리 있으면 부잣집도 가난한 집도 다 나와요. 형제들 중에 어떤 집은 좀 부자가 있고 어떤 집은 가난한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자녀가 잘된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자녀 때문에 마음 썩이는 집이 있고 또 어떤 집은 부부 사이가 안 좋은 집이 있고 어떤 집은 부부 사이가 좋은 집이 있고 이걸 숨길 수가 없이 가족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자리를 어떻게 피해보거나 시간을 줄여보는 방법으로 버티지만 쉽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다가 발끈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발끈, 욱하는 경우. 그런 경우를 찾아보니까 어, 이런 몇 가지가 이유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내가 안 갖고 있는 점에 대해서, 내가 안 갖고 있는 점에 대해서 언급하거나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굉장히 하찮은 것이라고 무시하는 말을 들었을 때 욱 한답니다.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이거를 당신의 책임이라고 딱 명시해서 이렇게 당신이 잘못했어요 라고 하면 우리는 욱 한다고 합니다. 가족끼리 참 많이 일어나는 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왜 그랬니? 아이가 이런 일이 있는데 왜 당신은 애를 이렇게 키웠어? 이게 이제 우리를 발끈하게 하고 화나게 하죠. 그때 우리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게, 성경은 이렇게 가족끼리 만나서 상처받고 때로는 자랑할 게 별로 없는, 혹은 가족 안에서 좀 면, 면이 서지 않는다고 보통 얘기하죠. 자기가 내세울 것이 별로 없는 사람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이 말씀 기도하면서 준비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러분들이 가족 아니 또는 다른 사람을 만날 때 도대체 내가 내세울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는데 사실 부끄러워서 숨, 숨을 수도 없고, 또 누가 막 면박을 주거나 가족끼리 혹은 여러분에게 막 면박을 줬을 때 믿는 사람은 아이고 참아야지 그러고 그냥 넘어가는가 한번 생각도 해보셨으면 좋겠고, 성경 속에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한번 오늘 팔복의 말씀을 명절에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팔복이라는 말씀이 산 위에서 선포되었던 말씀입니다. 요즘 같으면은 자동차 타고 줄줄줄줄 따라왔겠지만, 여러분 지금 제가 오늘 예배는 저기 청계산 중턱에 걸어오셔서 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좋겠어요? 평소에 안 걷던 사람들은 안 오죠. 딱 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사람들 끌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지체 높으신 분들은 잘 못 와요. 산까지 거기 가면. 거기 모여든 사람들은 대충 비슷합니다. 어떤 사람들인지 성경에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오클로스란 단어가 있는데, 이 오클로스란 단어는 많은 무리라고도 표현하지만 실은 거지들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데 줄줄줄줄줄 따라서 산꼭대기까지 올 정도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정말 마음이 허해서 말씀을 꼭 들어야 살 것 같은 사람, 또 혹시나 내가 아프거나 돈이 없거나 먹을 게 없어서 어디 뭐 좋은 거 없나 하고 따라왔던 사람. 그래서 예수님 말씀 듣다 보면 이렇게 오병이어 사건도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밥 한 끼를 먹을 돈이, 그 도시락이 없어서 예수님이 먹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산 위로 끌고 올라가셨을 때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참 마음이 허하거나 몸이 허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특별히 오늘 명절에 가족끼리 만남이 너무 힘들거나 혹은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서 내가 마음에 상처가 있을 때 어떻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지 구하는 여러분에게 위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적으로 자기를 인식하라는 게 시작점입니다. 성경적인 자기인식은 좀 어렵게 얘기하면 가족이나 친척이나 여러분들을 보고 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모습이 아니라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내 얘기하는 내 모습은 그 사람이 본 내 모습일 뿐입니다. 정말 내 모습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면서 어떻게 보셨는가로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기의 모습을 갖고 있지 않으면 말하면 누가 못생겼다고 하면 못생겨진 것 같고요. 배가 나왔다 그러면 배가 굉장히 나와 보입니다. 공부를 못한다고 저한테 얘기하면 제가 머리가 굉장히 나빠 보이고요. 자기 인식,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를 갖고 수없이 쏟아지는 말들로부터 흔들리지 않고 버티도록 이끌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소리치는 어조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느낌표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래 원어 성경에는 이 느낌표 비슷한 어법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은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이렇게 계속 말하지 않습니까? 여기 그냥 읽을 때는 되게 차분하게 읽으시는데 복이 있구나, 아 복이 있구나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예수님은 소리치세요. 복이, 복이 있도다, 혹은 복이 있다고, 복이 있다고 라고 소리를 질러요. 왜 소리를 지르겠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복을 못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옆을 돌아보니까 다 나보다 잘 살고 나는 복을 못 받은 사람이에요. 그 두껍게 자기를 누르고 있는 거를 깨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이 있다고 이 사람들아 라고 하면서 소리를 칩니다. 세상에 치이고 부딪히면서 사는 그 사람들, 아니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아니라고, 하나님이 당신을 보는 모습은 그게 아니라고 시작하는 것이면 시작하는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럼 저를 어떻게 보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에게 시작은 복이 있다고, 당신에게 복이 있다고. 우리는 늘 빈 호주머니처럼 나는 복을 못 받았어, 복을 못 받았어 하고 낭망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수님은 복이 어디 있다고요? 여러분에게 있다고 해요. 여러분에게. 복이 여러분에게 있다고. 이 논리를 갖고 있으면 아, 하나님은 복이 나로, 나에게 있구나. 나는 복받은 사람이구나. 내가 복 있는 사람이구나. 이 집안에 내가 시작, 복의 시작점이구나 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이제 흔들리지 않는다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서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들 물이 없는 곳에서 나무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만약 나무가 잎이 있다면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나는 물 어디 있는지 안다. 좋은 물 어디 있는지 안다. 너는 물 없지? 나는 물 많다. 여기 일로 가면 물이 있어. 좀 알려줘. 아니야, 이거는 사업 비밀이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런 언쟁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 논쟁을 할 필요 자체가 없죠. 자기 인식이 다른 데 서 있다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뿌리가 깊이 박고 있으면 이제 그 가지를 흔들고 잎사귀를 흔드는 사람들의 말, 그것들에 대하여 이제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또 성경에서는 단순한 진리 하나 얘기해 주지 않습니까? 뭐냐면 눈에 딱 봤을 때 이 사람이 집안이 진짜 행복해 보인다고 속이 진짜 행복한 거 아닙니다. 아주 단순한 거죠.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 마음에서, 그 마음을 들여다볼 때 진짜 행복한가가 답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깊은 자기인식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가정이, 가족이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어떻게 보시는가를 알고 거기 단단하게 서 있으면 사람들의 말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게 됩니다. 저는 이것을 굳건히 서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여러분들을 복의 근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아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못 받았어, 못 받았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 장 삼 절 보십시오.
오늘 말씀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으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에서는 심지어 이 앞에 심령이란 말도 떨어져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통칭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진짜 돈 없는 사람. 정말 어디 가서 가난해서 손을 벌려야 되는 사람. 정확히 말하면 손을 벌려야 사는 사람이에요. 또 마태복음에 있는 거를 우리 한글로 가깝게 해석하자면 마음이 다 찢어져서 하나도 안 남은 사람. 시작 뭐라고요? 행복하다고. 이 사람 행복하다고. 마음이 찢어져서 너덜너덜해진 사람이나 어디 가서 손 안 벌리면, 여러분 중에 정말로 돈이 없어서 손 벌리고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어디 가서 손 안 벌리면 살 수 없는 사람아, 사실 세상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사람들을 게으른 사람, 능력 없는 사람 그렇게 얘기하죠. 못 사는 사람. 근데 성경에는 레위기와 신명기에 가난한 사람들을 그리는 재밌는 구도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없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없는 사람은 능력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나눔받지 못한 사람으로 성경에서는 가난한 사람을 그립니다. 흔히들 가난이라고 하면 혹은 내가 지금 능력이 없거나 취직이 안 됐거나 혹은 내가 마음이 되게 빈약해서 자기가 자기 자부심도 없이 너덜너덜해진 사람이라면 대부분 밖에서 들어오는 말이 그대로 내면화됩니다. 이게 좀 어려운 말이죠. 남이 뭐라고 하면 내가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라고 해야 되는데 마음이 너덜너덜해진, 너덜너덜해진 사람은 그게 그냥 아 맞구나, 나는 그런, 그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내면화돼 버려요. 그런데 성경은 자기가 반성은 할 수 있어도 남이 나한테 정죄하는 거에는 휩쓸리지 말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나는 가난해요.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왜 복이 있냐? 성경에서는 뭐라고 보느냐? 내가 능력이 없어서 가난한 게 아니에요. 나 혼자의 책임이 아니에요. 당신들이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에, 형제 중에 아무도 나한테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가난한 거예요. 내가 성격이 안 좋아서 이렇게 됐다고요? 내가 운이 나빠서 재수가 없어서 우리 집안이, 혹은 못 배워서 우리 집안은 잘 못됐다고요? 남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아니에요.
가난하고 사실 없는 이유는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이고, 내가 못 배운 이유는 뭔지 아세요? 성경에서 내가 못 배운 이유. 가르치, 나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나한테 가르쳐주겠다라는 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성경은 상황을 역전시켜서 본단 말이죠. 나한테 아무도 안 줬잖아. 그런데 왜 나한테 가난하다고 얘기하네? 나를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잖아. 그런데 왜 나보고 못 산다고 그렇게 쉽게 얘기하네? 꼭 보면은 남 탓하는 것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잘 보면 아, 내가 못 사는 게 아니고 나한테 아무도 안 나눠줬잖아. 남 탓하는 것처럼 들려요. 사실 맞아요. 남 탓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심령이 찢어져서 아무 힘이 없는 사람한테는 남 탓, 남 탓함으로 일어나는 방법도 가르쳐 주세요. 그 대표적인 예가 뭔지 아십니까? 뺨 때리는 얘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뺨 맞아본 지 오래되셨죠? 뭐 오른쪽 뺨을 돌려대라 왼쪽 뺨, 그, 그 얘기는 어려우니까 좀 차차하고라도 뺨 맞았던 기억 한번 생각해 보세요. 뺨 한 대 딱 맞았는데 반대쪽 뺨을 이렇게 내밀어 보세요. 뺨 한 대만 맞고 끝납니까? 덤으로 한 대 더 맞잖아요. 아야! 그리고 한 대 더 맞아요. 근데 뭐가 남겠어요? 자존심은 살아요. 나는 한 대 맞고 고개 숙여, 고개 숙여라고 하는 그 사람 앞에서 나 한 대 더 맞고 난 자존심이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남 탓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행복하다고 얘기하면서 내가 못 배워서 내가 못, 내가 못나서 우리 자녀가 못 돼서 사람들이 함부로 얘기하는데 그거는 당신들이 뭘 했느냐의 결과다 라고 시작합니다. 당연한 줄 알고 당신들은 자기 혼자 다 가졌기 때문에 우리 집안에 가난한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당연한 줄 알고 그 자기네 자녀들만 교육시켰기 때문에 우리 친척 중에 못 배운 가족이 생기는 거고요. 당연한 줄 알고 나만 옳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모이면요, 그 와중에 약한 사람은 틀린 사람이 똑바로 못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남 탓은 하는, 남 탓하는 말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 남 탓은 하지만 에이, 그러니까 내 인생에 다 저 사람 탓이야 그러고 쭉 주저앉아 있지 말라는 거예요. 남 탓을 하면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면 어떻게 일어나라는 거예요? 남 탓은 하지만 답은 다르게 가요. 내가 오늘 이렇게 된 거 나 혼자 책임이냐? 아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다. 기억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당신 탓이야 라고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고, 그래, 네 탓은 맞지만 나는 똑같이 살지는 않을 거야.
당신처럼 똑같이 살지는 않을 거야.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같이 모였을 때 서로 비교하는 말들이 난무할 때 그래요. 이건 내 탓만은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 나서 사실은 이렇게 된 데는 당신들 탓도 있어 라고 얘기하라는 게 아니라 나는 성경에서 방법을 찾아서 그거를 해볼 거야 라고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방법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를 몇 가지 들어드리겠습니다. 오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우리 오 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러분, 땅 좀 있으십니까? 예, 마음속으로 땅 있는 분. 땅이, 땅을 얻으려면 마음이 유해야 됐답니다. 온유라 그러면 좀 어렵죠? 유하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습니까? 그렇게 따지면 땅 부자는, 땅 부자는 천사게요. 그렇게 많은 땅을 살려면 얼마나 유해야겠어요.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 사실은 세상에서 세상에 맞는 세상 물정대로 얘기하자면 땅을 사서 땅 부자 될 정도로 땅을 착착착착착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돈을 자기가 잘 묻어놓고 잘 모아야 되고, 사실은 솔직히 형제들한테 정이 많아서 땅 사면 막 나눠주는 사람이 부자 됩니까? 못 되잖아요. 세상에서는 자기 돈 잘 묻어놓은 사람이 부자고 땅을 차곡차곡차곡 모으는 사람이 땅 부자예요. 그런데 여기는 신기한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한 사람이 땅을 받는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잘 보십시오. 땅을 많이, 돈을 막 긁어 모아서 자기 땅을 많이 가져서 아, 이제 내가 노후에 그래도 좀 걱정 없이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통상적인 방법인데, 성경은 부자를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는 거냐? 내가 내 돈 일억을 정말 피눈물 흘리면서 모아서 내가 일억을 지키고 사는 거, 혹은 십억이 될 수도 백억도 있죠. 돈 백억을 내가 안 뺏기고 안 잃고 아둥바둥 이를 악물고, 혹은 그게 뭐 가족이 됐든 형제가 됐든 이 돈을 안 뺏기려고 이 악물고 사는 그거를 하는 것보다, 그거를 하느니 차라리 내가 어려울 때 나, 내 어려운 것을 자기 일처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모으면 똑같다는 거예요.
내가 내 돈 일억으로 세상을 헤쳐나가려 그러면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내가 십억으로 세상을 헤쳐나가려 그러면 사실은 매정해져야 돼요. 돈을 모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러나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찾으면 그 사람 마음은 매정해져야 되는 게 아니라 부드러워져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물질이든 뭐든 이렇게 내가 모아서 지키느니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음을 씀으로써 부유함을 누리겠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밥 사 먹을 돈이 있는 것이나 내가 어디 가서 나한테 밥 사줄 사람이 있는 것이나 똑, 똑같아요. 밥 먹는 건. 그러나 그 방식은 판이하죠. 이래서 온유한 사람들에게 허락된 땅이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마음이 유한 사람은, 마음이 인자한 사람은 사람을 키우고 사람을 가지는 재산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악착같이 자기 땅을 벌어서 저축해서 사는 그 사람의 방식과 달라 보이지만 결론은 똑같습니다. 자기만 옳다는 것을 예를 들어 증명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만 옳고 다른 사람 다 틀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해보셨잖아요. 집안에서 온 가족이 틀렸다고 하고 나 혼자 옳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목소리가 온 가족 다 합친 것보다 조금 더 커야 돼요. 피 터지게 싸우는 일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옳고 너희들 다 틀려! 라고 얘기하면 정말 분위기 살벌하죠. 말싸움하는데 조금이라도 밀리면, 예를 들어 이 신앙 가지고도 그렇게 싸울 일이 생깁니다. 나는 신앙이, 내 신앙은 옳은데 우리 가족 중에 아무도 안 믿어요. 그러면 나는 옳고 너희들은 틀렸다라는 걸 증명하려면 목소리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피 터지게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사실은 나는 옳고 다 틀렸다라고 사는 게 통상적인 세상에서 자기가 옳다라는 방법인데 어떻게 하느냐? 저는 성경에서 다른 길을 한번 택해보라고 권해주는 겁니다. 뭐라고 권해주느냐? 성경에서는 칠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육 절과 칠 절이 다 있지만 육 절 말씀 먼저 보시겠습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세상이 어떻게 틀려먹었어? 어떻게 내 주위에는 다 이런 틀려먹은 사람밖에 없어. 의가 없는 세상에 산다는 것 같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배부르게, 의로 배부르게 되는 줄 아십니까? 그건 뭐냐면 자기가 퍼, 퍼주는 거예요. 자기, 자기가 의로운 말들을 퍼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말한 대로 그 사람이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더 쉬울 겁니다. 넌 어째 그 모양이니? 라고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은 그 모양이 돼요. 아무리 봐도. 아이고 우리 저기 누구누구 진짜 저 사람 나쁜 놈, 저 사람은 이래저래 해서 나쁜 놈, 그러면 계속 그 사람은 뭐가 된다고요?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악순환돼요. 계속. 계속 악순환돼요. 내가 나쁜 놈 그럼 저 사람은 나쁜 놈이 돼서 나를 대하고, 아 진짜 나쁜 놈이네 그럼 진짜 나쁘게 돼요. 악순환 되잖아요. 성경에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뭘로 의를 먹어서, 먹여서 배부른 사람이에요. 먹여서. 정말 내 주위에 나쁜 놈이 사라지고 좋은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내 속에서 퍼서 나가요. 뭘로 나갑니까? 좋은 말들로 나가고 화목케 하는 표현으로 나가요. 그거를 사람한테 먹여주기 시작하라는 거예요. 왜? 복은 내가 빈털털인데 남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근원이에요. 이 속에서 말로, 하나님처럼 말로 시작하는 거예요. 좋은 사람, 내가 기도합니다 라는 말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엔 이게 대부분 뭐라고 하시냐? 갈등이 심한 집에서 아니 나는 좋게 얘기하는데 저 사람은 내가 맨날 좋게 얘기해봐야 하나도 안 바뀌어요. 갈라지고 상처 입은 관계에서는 씨를 뿌리면 그냥 거기서 열매가 나잖아요. 말라 죽어요. 씨가. 갈라진 게 아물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요. 갈라진 게 아물면 씨가 안 보이지 않습니까? 땅에 씨가 안 보이고요. 씨가 안 보이고 나면 어느 틈엔가 뚫고 잎사귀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정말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다 틀려먹은 사람밖에 없느냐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의로 자기 입에서 나오는 선한 것들로 사람 농사를 지으라는 거예요. 사람 농사를. 내 입에서 좋은 것이 나오니 이것을 받아 먹으시오. 나보고 막 뭐라고 하는 사람은 내 입에서 그래도 좋은 말이 나오니 이것을 받아 먹으시오. 받아 먹으면 그 사람들이 자라갑니다. 그 사람들이 자라가면 그 사람들이 더 이상 나쁜 사람이 아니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사람 농사를 지으십시오. 이 팔복은 참 재밌는 것이 복이 있다고 하는데 그럼 어디에 복이 있어요? 라고 우왕좌왕 두리번거리는데 우리 안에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을 농사를 짓고요. 우리 안에 사람을 풍성하게 만들어가고자 하는 유한 마음이 자기 돈 일억, 십억, 백억 갖고 매정하게 사는 사람보다 훨씬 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비밀도 보여주고요. 우리 안에 사람들과 함께 온유함과 용서와 긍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자랑스럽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것이 성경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는 눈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사실은 이 말씀을 같이 묵상하면서 쑥쑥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라가게 하실 거라는 신뢰를 마지막으로 덧붙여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가깝지만 제일 나중에 친해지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지 모르겠습니다. 명절이 막바지라 내려가실 분도 계시긴 하지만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들, 가족들을 만나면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으로 말하고 그 가족들을 사람의 농사를 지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사람이 부자 되는 가문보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서로 버틸 수 있는 가문이 되시기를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